이천이 년 청년창업 해커톤 온라인 사업설명회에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해킹이란 단어와 마라톤이란 단어를 합쳐서 나온 말인데요. 아이디어를 통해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넥스테크 서비스를 도출하고자.
오늘 이렇게 해커톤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.
다른 팀과 다른 팀이 결합해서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가장 큰 강점을 두고 있습니다.
청년들이 다양한 아이템을 개발하고 그것을 시제품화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
저희 이제부터 예선 경진을 시작할 건데요.
여러분들께서 많은 아이디어만 준비해 주시면 대전에서
팔십육 개 팀이었으나 어, 팀빌딩을 통해서
제일 중요한 건 지금 여러분들 앞에 있는 사람들.
조금이라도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참여하게 됐고요.
실제로 해커톤에 참여해보니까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여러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조금 많이 얻어가서
힘들지만 뭔가 뿌듯하기도 하고
어, 무박 이 일이란 게 사실 체력으로 좀 힘들지만 이게 흔치 않은 경험이기 때문에 어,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이 네모칸 중에서 이게 공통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키보드의 안정성을 문제의식으로 삼았고요.
협업해서 실제 사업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해커톤 화이팅! 우리도 화이팅!
해커톤! 화이팅! 해커톤 화이팅! 해커톤 화이팅!
해커톤 화이팅!